차파는 남자가 준비했습니다. 해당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요, 첫 번째로는 1인 소유 한 분이 타신 만큼 깨끗한 실내, 실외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세 번째로는 편의장치 또한 우수합니다. 출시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현대 간판 SUV 싼타페 TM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중형 SUV 시장에서 가장 핫한 차량입니다. 싼타페 TM인데요. 이 싼타페 차량은 20년 동안 꾸준하게 사랑받으면서 아직까지도 출시되는 차량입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싼타페 TM 디젤 2.0 이륜 Exclusive 등급이고요. 등록은 2018년 11월, 현재 주행수는 65,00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한 분이 타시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더불어 보험 이력은 0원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은 3,431만원, 추가 옵션은 내비게이션 패키지 3, 현대 스마트센스 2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서 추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까지 추가로 설치를 하셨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헤드램프는 이 아래쪽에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할로겐 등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백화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범퍼 또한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도 굉장히 웅장하게 빠지면서 굉장히 개방감을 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 감지기 밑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엄청 깨끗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금일 광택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본닛 영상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관리하기 쉬운 다크 그레이 색상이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선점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캐릭터 라인도 굵게 뻗은 모습이 굉장히 시원함을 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휀다 쪽 이어가겠습니다. 휀다 쪽에는 고지사항이 없습니다. 정말 매끈하게 잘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휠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균열 광고 전혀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선에서 보시면 문콕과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도어에 조그맣게 미세하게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하게 보이시나요? 이쪽 부분에 약간 미세하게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뒷탄 쪽 보셔도 깨끗하고요. 이 해당 차량은 이쪽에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휠에도 약간의 잔상만 조금 보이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거의 새 제품입니다. 트레이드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 80% 이상 남았습니다. 뒤쪽의 모습을 보시면 꾸준하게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매끈하게 잘 빠진 디자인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실 번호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한 분이 관리하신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트렁크 공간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의 가니쉬 쪽을 보셔도 사용감이 전혀 없고요. 이쪽 안쪽을 보시면 폴딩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12V 아울렛 구비가 되어 있고요. 이 뭐니 뭐니 해도 이 싼타페 차량은 편의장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SUV 중에서도 굉장히 사랑받는 차량이고요. 또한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는 부분은 먼 지방에 계신 분들과 비대면 거래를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다 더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택에서 받아보세요. 그만큼 자신 있는 매물입니다. 뒤쪽 휀다 이어가 있습니다. 뒤쪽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 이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잔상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합니다. 이쪽에도 조금 보이고 있네요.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사선 쪽으로 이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문콕 단차 전혀 없습니다. 매끈하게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곡선의 미도 같이 더불어 살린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깨끗하고요. 휠 컨디션만 살펴보고 마무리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휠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 약간의 스크래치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휠 스크래치가 조금 미세하게 조금 있었다는 점 외에는 너무나 깨끗합니다. 실내 또한 굉장히 깨끗합니다. 실내로 이동을 해서 더욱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미세하게 조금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들뜸 현상은 전혀 없고요. 지금 하단을 보시면 여러 가지의 내장재가 잘 어우러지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블랙 톤으로 굉장히 중후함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차일드 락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팔걸이 쪽에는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사용감은 전혀 없습니다. 이 끝쪽을 보셔도 약간의 미세한 주름진 모습만 보이고 있고요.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되어 있습니다. 이쪽 끝쪽 라인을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이 조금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각도 조절, 계기판 밝기 조절, 차선 이탈 방지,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후측방 감지기, 트렁크 버튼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시동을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디젤 엔진이지만 굉장히 정숙합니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위쪽 대시보드 상태입니다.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장착을 하셨고요. 이 중간 쪽을 보시면 약간의 뭘 대어 놓으신 것 같아요. 약간의 자국이 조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외에는 깨끗합니다. 지금 스티커 자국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전반적으로 한 분이 타신 만큼 관리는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이어가겠습니다. 스티어링 휠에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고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옆쪽에는 현대 스마트센스 2가 적용이 되어 있으면 이처럼 반자율 주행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슈퍼비전과 TFT, LCD 클러스터의 조합입니다. 이처럼 밝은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요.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이와처럼 차량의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굉장히 시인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차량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도어, 라이트, 사운드, 편의, 서비스 시기 알림, 부가 기능 등 이쪽에서 설정하시면 되시고요. 운전자 보조로 들어가시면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주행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경고 시점, 음량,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이 되어 있습니다. 전방 안전과 차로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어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옆쪽에는 단축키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지도의 모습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도의 모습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의 영상입니다. 후방 모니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량 메뉴 설정을 진입을 하실 땐 전체 메뉴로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블루링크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폰 프로젝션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티맵을 많이 사용을 하시잖아요. 휴대폰과 연결을 해서 티맵 화면을 이 디스플레이어에 송출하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패스 ECM 룸미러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와 SOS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클러스터 이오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AUX 단자, 12V 아울렛, 고속 충전 USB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용을 안 하실 땐 이처럼 닫으시면 보다 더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요. 기아 노브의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변환키, stop and go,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view 버튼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두 벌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동승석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팔걸이 쪽 별도로 고지사항 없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한 분이 타신 만큼 정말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2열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썬팅지에도 기포 올라온 거 전혀 없고요. 들뜸 현상 전혀 없습니다. 이 하단 쪽을 보시면 열선 시트 1단계, 2단계로 되어 있고요. 물론 팔걸이 쪽 사용감 없습니다. 깨끗하죠? 정말 사용감 없어요. 2열 시트 상태 바로 이어가 있습니다. 2열에는 탑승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하고요. 이 armrest를 내리시면 이와처럼 컵 홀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이 차박 캠핑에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SUV잖아요. 폴딩한 모습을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처럼 사용감은 전혀 없고요. 깨끗합니다. 이 폴딩을 하실 땐 이 레버를 위쪽으로 당기시면 되십니다. 이처럼 폴딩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부피가 큰 짐, 차박, 캠핑, 레저 활동을 즐기신다면 이만한 차량이 없을 것 같습니다. 활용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조금 젖혀진 모습이 보이시고 있을 겁니다. 해당 차량은 recline 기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와처럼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20년 동안 꾸준하게 사랑받는 데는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컨디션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한 분이 관리하신 만큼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고요. 마무리 정리는 앞에 나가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장점이 많습니다. 간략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두 번째로는 1인 소유로 잘 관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편의장치도 우수했고요. 깨끗한 모습이 보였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 중고차 관련 기타 할부 문의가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금일 유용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